오늘은 법정에서 펼쳐지는 진실과 거짓의 경계, 바로 위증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증죄는 법정에서 허위 증언을 하는 행위를 엄중하게 다스리는 중요한 범죄입니다. 위증죄의 정의, 처벌 수준, 그리고 정다은 사건을 통해 위증죄의 핵심 쟁점을 살펴볼까요? 위증죄는 증인이 법정에서 선서를 한 후 자신의 기억과 어긋나는 허위의 내용을 진술했을 때 성립합니다. 형법 제152조에 명시되어 있으며 단순히 객관적인 사실과 진술이 다르다고 해서 위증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핵심은 그 증언이 증인의 진짜 기억과 충돌하는지 여부에 있습니다. 위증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합니다. 정다은 씨는 전 연인인 한서희 씨의 마약 투약 사건과 관련하여 허위 진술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1심 재판부는 정다은 씨의 진술이 자신의 기억에 근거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